마이티 툴즈의 공방에 잘 오셨습니다. 잘 써주십시오. 또 찾아주십시오.
뭐 찾는 게 있나?
여유롭게 둘러봐, 고객님. 어, 안목이 있네.
루핀의 매장에 와줘서 고마워. 결제 완료.
천천히 둘러보세요, 지휘관. 파견 작전을 시작합니다.
아, 불곰을 직접 봤을 때보다 더 두근거리는 것 같아.
호, 혹시 저랑 캠핑 한번 가실 생각 없으세요? 아, 바, 아, 바쁘시면 어쩔 수 없고요.
믿어줘서 고마워. 동생의 믿음에 꼭 보답할게.
고마워. 나도 뭔가 보답할게. 이거 엄청 멋있다. 택도 좋아하는 것 같아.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가자꾸나! 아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아쉽지만 여기까지야. 좋다. 계속 가보자고.
바로 가겠네. 음, 제법 버티는군.
준비하고 다시!
바로 가겠네.
가자꾸나! 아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다 같이 완도른!
좋다.
재미있게 신나게!
계속 가보자고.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좋은 전투였네. 다음엔 더 강한 것과 붙어보고 싶군.
승리의 팡파르가 울려 퍼지는군요.
Welcome to Arena. 여기 또 한 명의 스타가 입장했습니다. 지금부터 경기를 스타트! 승자는 바로 예입니다. Ready? Fight! 이번 시즌의 Rising Star! Let's Entertainment! 경기장을 지배하고 있군요. Ready? Fight! 경기장을 지배하고 있군요. 지금부터 경기를 스타트! 승자는 바로 예입니다. Let's Entertainment! 이번 시즌의 Rising Star!
잠깐만. 금방 장전할게.
무한 탄창 같은.
가자꾸나! 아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아쉽지만 여기까지야.
여기서 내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음, 제법 버티는군.
아이쿠, 이놈! 적당히 핥아대거라! 가자꾸나! 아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가무 십일 호 만개!
좋다. 계속 가보자고.
바로 가겠네.
재장전을 해볼까요? 무한 탄창 같은 게 필요해.
가자꾸나! 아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아쉽지만 여기까지야.
지금입니다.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재장전을 해볼까요?
가자꾸나! 아우!
한참 줄게.
이놈! 적당히 핥아대거라! 가자꾸나! 아우!
아쉽지만 여기까지야. 아쉽지만 여기까지야. 좋다. 계속 가보자고. 잘 봤냐? 나도 강하지만 내 동료들은 더 강하다고.
하, 오늘의 야외 수업은 여기까지.
좋은 전투였네. 다음엔 더 강한 것과 붙어보고 싶군.
서드 시뮬레이션 스타트. 지금 이겼다고 생각했지? 두고 봐.
시뮬레이션 룸은 좀 답답. 뭐, 내가 조금 불리하지만 오빠가 실수할 테니까 괜찮아. 지상을 탈환하게 되면 지겠다. 시뮬레이션 룸은 좀 답답해. 나도 밖에 나가. 시뮬레이션 룸은 좀 답답해. 음, 재미없는 전투가 되겠네. 여기까지 왔구나. 음, 대단해. 이건 인정. 진검승부! 간 어떻게 이겨줄까? 오빠가 골라.
바로 가겠네.
가자꾸나! 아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아쉽지만 여기까지야.
이 검으로 모든 것을 베겠네. 좀 더 날카로운 검격.
오늘의 야외 수업은 여기까지. <laughs> 고철들 성능 좀 볼까? 실력 구경 좀 해보자고. 어딜 보는 거야? 가자꾸나! 아우!
학교 생활의 추억.
가자, 텔루스! 빨리 끝내고 달콤한 거 먹으러 갈래?
연습이나 실전이나 비슷하네.
가자꾸나! 아우!
학교 생활의 추억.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은 머릿수로 밀어붙이는 게 악당의 미덕이지.
자, 그만. 어딜 보는 거야? 가자꾸나! 아우!
학교 생활의 추억.
가자, 텔로스! 가자꾸나, 이 녀석들아! 빠르게 교체 완료. 어딜 보는 거야? 방심은 가자꾸나! 아우!
학교 생활의 추억.
가장 효과적인 해결책은 머릿수로 밀어붙이는 게 악당의 미덕이지.
전투 종료. 승리했습니다.
텔로스! 수고했어!
잘 따라 옵니다. 움직이지.
현 시간부로
볼트야, 내 옆에서 떨어지지 말거라.
바로 가겠네.
가자꾸나! 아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아쉽지만 여기까지야. 좋다. 계속 가보자고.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간단하군.
가자꾸나! 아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다무 십일호. 이 검으로 모든 것을 베겠네. 음, 제법 버티는군. 좋은 전투였네. 다음엔 더 강한 것과 붙어보고 싶군. 움직이지.
준비됐어?
볼트야, 가자꾸나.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은 제가 지킵니다.
바로 가겠네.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가자꾸나! 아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아쉽지만 여기까지야.
지금입니다.
음, 제법 버티는군.
모두 집중 공갈하는 겁니다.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음, 제법 버티는군. 바로 가겠네.
무한 탄창 같은 거.
잠깐만, 금방 장전할게.
음, 제법 버티는군. 좀 더 날카로운 검격을.
어?
바로 가겠네.
아쉽지만 여기까지야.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아쉽지만 여기까지야.
여기서 내 진짜 실력을 발휘해볼까?
잘 봤냐? 나도 강하지만 내 동료들은 더 강하다고. 가자, 가자!
아, 잘 따라갈게, 선생님.
어... 열심히는 해보겠다.
한창 좋을 때.
가자꾸나! 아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아쉽지만 여기까지야.
가자꾸나, 이 녀석들아!
바로 가겠네.
잠깐만, 금방 장전할게.
재장전을 하게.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사무 십일 호.
이
만경으로 모든 것을 베겠네.
무한 탄창 같은 거
재장전하겠습니다. 어, 재장전이라고요.
한창 좋을 때.
가자꾸나! 아우!
왕국을 위협하는 자들에게
아쉽지만 여기까지야.
가자꾸나, 이 녀석들아!
백성이 원하는 승리를 가져다주는 것. 그것이 왕의 역할이죠.
당신에게 소원이 있다면.